방어벽, 장벽, 방어 역할을 하는 사람이나 기관, 원칙, 성벽, 장벽, 뭐 그런 뜻이라고 합니다.
This is the campaign mode. Here you get a taste of the open world building sandbox.
No available
아니, 채석장을 어떻게 짓는 거냐고요? <laughs> 뭐하는 게임인지도 모르겠고. 아니, 솔직히 얘기하면 이거 폰게임보다 못한데? <laughs> 게임이. 요즘 핸드폰 게임도 이거보다 더 잘 만들 듯. 이게,
There is no stone available for this upgrade.
<laughs> 아니, 뭐 다른 분들은 어떻게 평가하셨을지 모르겠지만 이거 <laughs> 게임이 좀 그렇네. 지금 트위치에 채팅 치신 분이 이거 게임 뭐 아마 개발하신 분인가?
Welcome.
<laughs> 브로크를 플레이해줘서 고맙다는데 한국말 못 알아듣겠죠? <laughs> 예, 뭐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이 게임 단점은 뭐냐면, 첫 번째는 한글 번역이 띄어쓰기가 안 돼 있어서 가독성이 굉장히 떨어져요. 두 번째는 tutorial이 굉장히 안 좋아서 tutorial을 하나씩 한 문장씩 자세히 읽어봐도 게임에 대해 이해하기가 좀 힘듭니다. 그리고 뭔가 깊이가 있는 게임은 아니에요. 뭔가 자원의 흐름이나 뭐 인구수를 조절을 통해서 내가 발전을 그런 꾀하는 그런 게임이 아니고, 그냥 길만 연결해 놓으면 알아서 발전하고 그냥 그거 구경하는 그런 게임이고, 조작감도 굉장히 안 좋습니다. 아마 패드를 지원하는 것 때문에 조작감이 좀 안 좋은 것 같긴 한데, 그거를 감안하고 보더라도 마우스, 키보드 조작감이 굉장히 불편해요. 그리고 무언가 좀 직관적이지가 않아, 게임이. 이거를 연결을 했을 때 어떻게 하면은 인구수가 늘어나고 어떻게 하면 자원량을 많이 축적을 할 수 있고, 그런 거를 좀 직관적으로 알려주지 않고 굉장히 어렵게 만들어 놨어요. 이해하기 어렵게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저는 이 게임 추천하지 않습니다. 비추, 강력한 비추. 5점 만점에 0점 주겠습니다. 1점 주겠습니다. <laughs> 5점 만점에 1점 줄게요. 맞아요. 제가 게임 웬만하면 다 좋아하는데 이건 좀.